안녕. 오늘은 앨범깡 최종입니다. 앨범 그 쇼라에서 앨범을 보여줬는데 지금 특전이 제대로 왔을지 안 왔을지, 그 특전이 하나 덜 왔는데 그게 여기 있을지 없을지 지금 봐야겠어요. 그래도 그지랑 레이블 키고 하겠습니다. 앨범깡 최종 공지 오늘 열한 장깡. 어? 위버스 특전이 있는데? 나도 이거 어제 배송 시작됐는데 왜 위버스 특전이 보낸 거지? 우와, 나 태, 나 태연이 없는데. 수민이만 있으면 되는데. 수민이도 나와주세요. 쇼라 특전 한 장 누락한 안 보내줬어. 아, 얘는 이것도 열 장 보내줬네. 이것도 열 장만 보내줬어. 답이 없네. 얘도, 잠시만. 얘도 한 장 누락했어. 아, 얘 진짜 뭐지? 아니, 나 열한 장 시켰는데 다, 다 열 장만 보내준다니까, 다? 이것도 열 장만 보내주고? 이건 솔직히 상관이 없는데. 아, 잠깐만. 아, 얘는 문의도 더럽게 안 읽어. 제가 누락, 누락, 누락 문의 넣은 건 안 있고 배송 문의 넣은 건 있더라고. 레이블 까볼게. 어, 어, 나 그때랑 똑같이 나왔어. 얘도 똑같이 안, 얘는 안 나왔네. 아, 진짜 얘는 진짜 보내줘도 몇 달이라고 해줬냐. 할 말 하한다. 하라고요. 아, 존나 빡쳐 진짜. 일단 오늘 수학 태연이. 오늘은 좀 많기 때문에 월드 먼저 깔 건데, 월드는 그냥 나 혼자 깔게, 얘들아. 아, 진짜 짜증나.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못해? 아, 짜증나 진짜. 아, 월드 태연이 제발. 월드 태연이 나와야 돼. 월드 태연, 월드 태연이, 월드. 그 앨범당 한 포켓씩만 모으면 드볼이란 말이야. 수민이다. 어, 수민이가 나왔던 것 같은데? 얘 없어도 상관없어. 왜, 근데 왜 나 리미티드 안 줘? 잠깐만. 아, 또 중복이야, 수민이. 수민아, 태연이 데리고 오라고. 강태현 데리고 오라고. 방귀 떠났네. 강태현 데리고 오라고요, 오빠. 아, 아, 잠깐만. 이거는 또 한참 걸려. 야, 넣는 데만 한 시간이야. 오케이. 오늘 또 월드. 또 월드 까볼게. 수민이, 나 지금 월드, 나 다른 데서 잘 안 나왔는데 월드에서만 엄청 나왔어. 아씨, 다 중복일 것 같아. 다 중복이야, 야. 월드 한 다섯 장 온 것 같은데, 아, 네 장인가? 온 것 같은데, 네 장 다 중복 같아. 월드다! 정유다! 오, 뭐야? 대박. 정유 풀 세트. 난 이미 다 있는 거지만, 태연이 나오라고.
하도 장사 안 나올 것 같은데, 오늘? 아, 짜증나, 진짜. 아니야? 그렇게 짜증났나? 에이. 아니야, 아니야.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어차피 다 있는, 있는 거라서. 또 수빈이네. 또 수빈이네. 또 범규네. 얘네는 진짜 소비자에 대한 그 배려가 없는 것 같아. 리미티드나 내놔, 이 새끼들아. 리미티드 나 줘, 이 새끼들아. 아, 오늘 또 한 시간. 그 다음에 마지막, 오늘 마지막 월드야. 수빈 아니면 범규겠지. 괜히 바라지도 않는다. 태어나 나와. <laughs> 바라지도 않는다. 아, 중복이 너무 많고 이제 앨범깡 너무 지쳤어. 너무 많이 했어. 수빈아, 또 왔지? 최수빈이네. 응. 갑자기 최수빈 포스터가 오지 나오네. 그렇게 안 나와주다니. 또 범규네. 에이, 그래, 근데 중복이 없을 수가 없긴 한데 지금쯤이면 다 이 안에서도 중복이 나와서 그렇겠지. 아, 리미티드 달라고요. 에이, 연준이 나와야 되는데 보이 이유다. 연준은 없단 말이야. 아, 짜증나 진짜. 아, 더워. 근데 약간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채우긴 했어. 연준이 나오세요. 어, 휴닝인가? 범규인가? 아, 휴닝이다! 나 이거 없었어. 그래, 이거, 이거 휴닝 갖고 싶었어. 아, 연준아 제발. 진짜 제발. 연준, 연준 제발. 연준 진짜 제발. 진짜 제발 연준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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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준아. 연준아 진짜 제발. 아, 휴닝이야. 휴닝 이거 완전 중복이야. 나 이미 많아, 휴닝 이거. 아니, 이 새끼들은 씨, 수상기도 하나만 주고 다 중복을 처분해주고. 연준이다. 중복 아닌가? 오빠, 연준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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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준 오빠, 나와주세요, 제발, 진짜 제발. 아, 태연이다. 아씨, 태연 있는 것도, 아, 짜증나. 아, 야, 월드에서 나와지, 김태현. 아, 진짜. 아, 진짜 오빠. 나오라고. 어, 아씨, 마지막이야. 절대 안 나와. 와, 그리고 최수빈이랑 최연준 보이는 결국 내 손으로 못 뽑네. 뭐, 휴닝 아니면 태연이겠지. 근데 연준 오빠가 나왔으면 좋겠다. 연준 오빠, 많이 해줬어요. 태연이. 근데 진짜 이래도 되는 거야? 태연, 태연이. 열기도 전에 빼꼼 나왔어. 완중, 완중, 완전 중복. 리미티드 내놔, 이 새끼들아. 주세요 아니야. 내놔요. 세장 남았어. 야, 진짜 참혹하다, 참혹해. 중복이냐. 아, 나 원래 연준이 진짜 잘 나왔는데. 매직, 매직 때까지 잘 나왔는데, 이 오빠가. 어? 나 이거, 나 이거 없는데! 아, 그래, 알았어. 근데 연준 오빠가 나왔으면 좋겠어. 연준 오빠가 여기 나와줬으면 좋겠다.
오빠, 연준 오빠 데리고 오라니까 왜 오빠도 여기 왔어? 이렇게 데려오지 말고 셀카로 데려오라고. 오빠 내가 보고 싶었구나? 근데 안 돼. 연준 오빠 데리고 오세요. 아 진짜 제발 연준 하나, 한 장만 나왔으면 좋겠다. 잠깐만, 여기를 볼 때 하면, 아 여기를 보면 태양이, 태양이 같아. 역시 태양이 같아. 어, 연준이다? 연준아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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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태양이네. 태양이 또 나왔네. 알았어. 난 오빠 수빈이 예쁘네. 알았어. 태양 아니면 수빈이겠지 뭐. 아니야, 내 부탁이 그렇게 힘든 부탁이었어? 어? 아니 그게 들어주기 힘든 부탁인가 이거? 어, 보입니다. 어, 제발 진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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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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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포카 제발 아니 제발 진짜 제발 제발. 아, 이거 이게 수빈? 수빈. 야, 내가 이거 뒷면 말을 외울 정도야. 아, 태양이 같아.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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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왜 안 나와요 저한테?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태연아, 너 왜 월드 나한테 안 나와? 아니 월드 태연이 없는데 월드, 월드 태연이 없는데 지금 이게 무슨 경우야? 아, 괜찮아. 그래, 괜찮아, 괜찮아. 그런 거 하면 되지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결국 드볼은 못했습니다. 교환으로 할 것 같습니다. 아니 리믹스도 뽑지도 않은 거 같아. 나에겐 너무 가혹한 그대들. 아, 이래서 한 곳에서 한 세트만 시켜야 돼, 진짜. 이거 무슨 폭탄이야. 짠! 오늘의 앨범깡입니다. 끝. 한 장 나왔긴 한데 아직 안 왔거든요. <laughs> 이 많고 많은 셀카 중에 연준 오빠가 없다니. 저는 이제 조안을 구하러 가볼게요. 안녕.